자, 여러분. 제가 이거 잉여맨 티비 길에 있는 짱구가 우리 집에 왔어요. 이걸 한번 보도록 하죠. 자, 십사 분 사십일 초만 있으면 됩니다. 자, 시작.
항, 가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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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잠시만. 제가 진짜 재밌게.
개꿀잼. 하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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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개꿀잼.
토끼부인 오늘 날씨가 참 좋죠? 아, 오늘은 참 티타임하기 좋은 날인 것 같아요. 아, 그럼요, 그럼요. <laughs> 인형놀이 재밌다. <laughs>
아, 얘야, 이거 따라와 보거라, 얘야.
에, 왜요, 아저씨?
아니, 내가 납치범이었어?
아저씨 납치범이야?
아니, 내가 납치범. 아니, 이럴 수가. 들켰잖아. 도망가야지.
어, 벌써 해롱해롱하네. 소세지 하나 먹고. 어, 어 세상이 빙빙. 어, 도는데.
두 바퀴를 더 갈까요?
아저씨 쪼꼬미!
야!
네!
<laughs>
어? 어, 너희들은 뭔데 내 쪼꼬미를 방해하는 거야?
아이, 저 아, 아저씨, 어? 따라가면, 어, 너 아주 막 완전히 막,
어, 우리 엄마 전화번호가 우리 엄마 전화번호가 뭐야?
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?
그런가?
아, 아빠는,
우리 아빠 발냄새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.
음, 그럼 안 되겠어. 그 발냄새로 이 친구 집을 찾아줄 순 없잖아. 그치?
맞아. 어,